자, 오늘은 수열이란 어떤 건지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 건데, 수열이라는 건 일단은 자, 어떤 규칙에 따라서 차례대로 숫자를 나열해 놓은 것, 그것을 수열이라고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 삼, 오, 칠 이런 식으로 수를 나열하고 있어. 그러면 이 다음에 올 수를 찾을 수 있을까요? 찾을 수 있지. 왜냐면 지금 한눈에 봐도 이씩 더해가고 있구나 라는 규칙이 보이죠. 그쵸? 그럼 이 자리에 들어갈 수는 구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어떤 규칙에 따라서 차례대로 나열을 해놓은 수의 열, 그것을 우리는 수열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리고 여기서 요 수열을 이루고 있는 요 각각의 수들 있죠. 얘네들을 우린 뭐라고 하냐? 항이다 라고 부를 거야. 그럼 얘는 제일 항이죠. 얘가 제일 항, 일을 빼먹었지? 제일 항, 얘가 제이 항, 그럼 얘가 제삼 항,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런 수열들을 쭉 나열을 했을 때, 자, n번째 오는 항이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이제 n번째 오는 어떤 항이 있을 거고, 걔가 뭐가 되냐면 제 n항인데, 우리 n번째 오는 항, 뭐 n번째 오는 항을 뭐라고 부르냐 하면 제 n항을 우리는 일반 항이야 라고 불러요. 왜 제 n항을 일반 항이라고 부르느냐? 자, 얘를 우리가 어떤 규칙에 따라서 n항의 모양을 한번 잡아보면, 자, 첫 번째 항은 일이죠. 그쵸? 두 번째 항은 삼, 세 번째 항은 오야. 그러면 제 n항은, n번째 항은 이렇게 되지 않을까? 왜냐면 홀수들을 나열한 거고, 홀수는 짝수보다 일이 작은 수들이기 때문에, 자, 이 엔 마이너스 일이야 라고 표현을 한다면 이게 n항의 모양이 돼요. 그래서 얘가 제 n항이 되고, 여기다 일을 넣으면 어떻게 되지? 일 넣으면 일이 나오죠. 일 항이 나오고, 이를 넣으면 뭐가 나와? 이 항이 나와. 삼 대입하면 오가 나오고, 사 대입하면 칠이 나오고, 그쵸? 그러면은 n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항의 모양인 거잖아. 얘를 일반 항이라고 하고, 수열을 대체로 우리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자, 첫 번째 항을 에이 일이야. 두 번째 항을 에이 이야. 자, 제삼 항을 에이 쓰리야. 제사 항은 에이 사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지. 그럼 제 n항은 어떻게 되죠? 에이엔이라, 에이엔이야 라고 표현이 되고, 이 수열의 일반항인 n항의 모양, 즉 에이엔은 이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 됐나요? 여기까지? 자, 수열이라는 건 뭐라고? 어떤 규칙에 따라서 차례대로 나열된 이런 수의 열을 수열이라고 표현을 하고, 수열에서 요 각각의 수들을 우리는 항이라고 하고, 자, 이 수열의 제 n항, n항을 뭐라고 하냐면 일반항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자, 이 수열을 에이엔이라는 이름을 붙여놨다면 제 n항, 이 수열의 일반항은 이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수열을 표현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냐면 뭐 수열 에이엔이야 이렇게 괄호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주고 이 수열은 어떻죠? 자, n항의 모양이 즉 일반항이 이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지. 그럼 이런 수열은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 그래서 일 항을 구하고 싶으면 n에다 일을 넣으면 되고 이 항을 구하고 싶으면 n에다 이를 넣으면 되고, 맞죠? 그러면 자, 이런 규칙에 의해서, 이런 규칙을 이용해서 우리 n항, 일반항을 잡는 방법을 한번 연습을 해볼 건데, 자, 어떤 수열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나열이 되는 수열이 있대요. 그럼 이 수열은 어떤 규칙을 가진 거지? 지금 보니까 제일 항은 일의 제곱이고 제이 항은 이의 제곱이고 제삼 항은 삼의 제곱, 그 다음은 사의 제곱, 오의 제곱 지금 이렇게 가죠. 그쵸? 그럼 n항의 모양은 어떻게 될 거예요? n항은 n의 제곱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쵸? 그럼 이 수열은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냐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에이엔은 n제곱이야, 일반항이 n제곱인 수열이야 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도 표현할 수 있냐면 괄호에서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해줄 수 있어요. 자, 이제는 수열의 일반항 잡는 연습을 해볼 건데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해볼게요. 일단은 일 번 사, 팔, 십이, 십육. 자, 이렇게 나열이 된 수열의 규칙을 찾아서 n항의 모양, 자, 일반항을 구해보자. 지금 보니까 이게 첫 번째 항이고, 자, 두 번째 항이죠. 얘가 세 번째 항이네. 보니까 지금 첫 번째 항은 일 곱하기 사, 두 번째 항은 이 곱하기 사, 제삼 항은 삼 곱하기 사, 사 항은 사 곱하기 사죠. 그럼 이 수열의 n항의 모양은 n 곱하기 사, 즉 사엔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수열의 일반항 어떻게 표현을 해주면 되냐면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죠. 됐나요? 다음에 두 번째 보니까 두 번째 수열은 지금 일 항은 십분의 일, 자, 일 항은 십의 일 승분의 일, 제이 항은 십의 이 승분의 일, 삼 항은 십의 삼 승분의 일, 지금 사 항은 십의 사 승분의 일 이렇게 가죠. 그럼 n항의 모양은 어떻게 되겠어요? n항의 모양은 십의 n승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수의 규칙을 찾아서 n항의 모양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측을 해서 그 모양을 찾아주면 그것이 바로 일반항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일 플러스 일, 사 플러스 이, 구 플러스 삼, 십육 플러스 사 수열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자, 이거를 뭘 하면 안 되냐면 더해서 어, 이, 육, 십이, 이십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한 다음에 규칙을 찾으려고 하면 안 찾아져요. 우리 수열에서 일반항, 수열의 n항의 모양을 찾을, 찾을 때는 그 나열이 되어 있는 모양 그대로 보고 규칙을 찾아줘야 하는데, 일단 보니까 자, 앞에는 어떻게 되지? 일 항은 일, 이 항은 사, 삼 항은 구, 사 항은 십육. 다시 보니까 일 항은 요 부분이 일의 제곱, 이 항은 요 부분이 이의 제곱, 삼 항은 요 부분이 삼의 제곱, 사 항은 사의 제곱. 그럼 n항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 부분이? n항은 요 부분이 n제곱이 되겠죠. 그럼 플러스 다시 자, 여기는 일 항은 일, 이 항은 이, 삼 항은 삼, 사 항은 사니까 n항은 n이겠죠. 그럼 이 수열의 일반항은 요렇게 되겠네. n항의 모양은. 이해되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반항을 구해주시면 돼요. 자, 일반항이라는 건 뭐라고? 그 수열의 n항의 모양을 우리는 일반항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표현하지만 또 어떻게도 표현하냐면 각각의 항을 얘를 에이 원, 뭐 얘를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그래서 일반항, n항의 모양을 에이엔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고 에이엔은 사엔이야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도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자, 에이엔은 n항의 모양, 일반항은 십의 n제곱분의 일이야. 자, 여기도 에이엔은 n제곱 플러스 n이야. 이건 한 번 더 정리할 수 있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게 수열이다 를 기억을 한 상태에서 우리 문제를 계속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수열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쌤 개념 강의 문제풀이는 수학의샘 수학 일 교재를 이용합니다. 자, 페이지 이백구십팔 쪽 필수예제 일 번. 다음 수열의 규칙을 알아보고 제오 항과 칠 항을 구하시오. 자, 일 번 보면 일, 칠, 십삼, 십구 지금 이렇게 가고 있죠. 그쵸? 그럼 이 수열의 규칙을 일단 찾아봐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얼마씩 커지고 있죠? 육씩 커지고 있죠. 그쵸? 그럼 첫째 항은 얼마지? 일. 그럼 육씩 커지고 있다. 그러면 n항의 모양은 일단은 앞에 육 엔이 붙을 거예요. 나중에 우리 등차 수열에서도 하겠지만 만약에 오씩 커지고 있어. 그러면 여기 앞에 시작은 오 엔으로 시작을 해. 만약에 사씩 커지고 있다. 그러면 사 엔으로 시작을 할 거예요. 근데 첫째 항이 지금 얼마냐면 일이지, 그치? 첫째 항이 일이면 자, 일 넣었을 때 일이 나오려면 뒤에 마이너스 오가 붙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럼 실제로 일을 넣어주면 일이 나오고 이를 넣어주면 십이에서 오를 뺀 거니까 칠, 삼 넣어주면 열여덟에서 오를 뺀 거니까 십삼 나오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다음 수열의 규칙을 알아보니까 일반항은 요런 모양이 되겠고, 됐나요? 일반항은 요런 모양이 되겠고 제오 항하고 칠 항을 구하시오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 오 항은 여기다 육을 더해준 이십오가 될 거고 육 항은 다시 육을 더한 삼십일, 그 다음 칠 항은 다시 육을 더한 삼십칠. 그래서 제오 항은 이십오, 제칠 항은 삼십칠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죠.
다음 이 번 문제. 수열 보니까 지금 오, 마이너스 오, 오, 마이너스 오 이렇게 가고 있어. 물론 제오 항이랑 제칠 항을 구하는 거지만 일반항을 잡는 연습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항도 같이 잡을게요. 지금 수열 지금 규칙은 굉장히 잘 보여. 오 항이랑 칠 항을 구하라고 하면 자, 이 다음 항은 오일 거고 그 다음 항은 마이너스 오, 그 다음 항은 오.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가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절대값은 계속 오예요. 그쵸? 그럼 지금 얘가 오 항이 되는 거고 육 항, 칠 항, 얘가 칠 항. 그러니까 제오 항하고 제칠 항 모두 오가 될 건데 그럼 이런 수열의 일반항을 잡으면 어떻게 잡냐? 지금 부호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는 자, 앞에 뭘 달아주면 되냐면 마이너스 일에 n승이나 또는 n 플러스 일 승을 달아주면 돼요. 근데 지금 보면 플러스부터 시작을 하죠. 자, 플러스, 플러스부터 시작하면 마이너스 일에 n 플러스 일 승을 달아주면 되고 마이너스부터 시작하면 마이너스 일에 n승을 달고 시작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 n 플러스 일에다가 자, 값은 전부 얼마지? 오가 되니까 이렇게 표현을 하면 돼요. 그럼 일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 곱하기 오가 돼서 자, 일항 오가 되고 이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의 삼 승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곱하기 오가 되니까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삼 항 삼 넣어주면 마일의 사 승이니까 일이 돼서 곱하기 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도 우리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계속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수열은 앞에 뭐를 달아주면 된다? 마이너스 일의 n제곱 곱하기 이제 뒤에 규칙 잡아주면 되고 또는 마이너스 일의 n 플러스 일 제곱 곱하기 뒤에 규칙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그래서 일반항을 만약에 잡아야 된다면 이렇게. 하지만 오 항과 칠 항은 둘 다 오가 되겠죠. 자, 세 번째. 세 번째 수열 보니까 이분의 일, 삼분의 이, 사분의 삼, 오분의 사 이렇게 가고 있어. 아, 그러면 일단 분자를 살펴보면 일 항은 일, 이 항은 이, 삼 항은 삼, 사 항은 사, 오 항은 오가 되겠죠. 그쵸? 그리고 어때? 분모는 분자보다 다 일이 커요. 그럼 이렇게 되고 그 다음 항은 칠분의 육일 거고 그 다음 항은 팔분의 칠이 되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게 제오 항, 자, 팔분의 칠이 제칠 항 이렇게 될 텐데 이것도 일반항을 한번 잡아본다고 생각하면 자, 일반항, n항의 모양을 잡아주는 거죠. 자, 분자는 일 항은 일, 이 항은 이, 삼 항은 삼, 사 항은 사. n항은 분자는 n이 될 거고 지금 분모는 분자보다 전부 일씩 크죠. 이일 때는 삼이고 삼일 때는 사고 그럼 분모는 분자에다가 일을 더해준 값을 잡아주면 돼요. 됐나요?
다음 페이지 이백구십구 쪽 필수예제 이 번 같이 볼게요. 다음 수열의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시오. 지금 일 번 보면 일 번은 일, 팔, 이십칠, 육십사 지금 이렇게 가고 있죠. 자, 규칙을 찾아볼 건데 규칙을 보니까 지금 우리 팔, 이십칠, 육십사 전부 다 이거 보면 아, 이거 세제곱수구나 확인할 수 있고, 제 첫째 항은 일의 세제곱, 두 번째 항은 이의 세제곱, 세 번째 항은 삼의 세제곱, 네 번째 항은 사의 세제곱이에요. 그럼 n항은 어떻게 되겠어? 이번엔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라고 했고 일반항 에이엔, n항의 모양은 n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일반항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수열이 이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사, 사 곱하기 오, 오 곱하기 육 이렇게 가고 있어요. 우리 수열의 일반항을 구할 때 뭐 하면 안 되냐면, 자, 이걸 계산해서 육, 십이, 이십, 삼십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준 이유가 있는 거야. 이대로 봤을 때 규칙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항을 나열을 해준 거예요. 그럼 이렇게 둘씩 둘씩 곱해져 있을 때는 대부분 이 앞에 거는 앞에 거대로 규칙을 이루고 뒤에 건 뒤에 거대로 규칙을 이루는 경우가 있으니까 앞에 항이랑 뒤에 항을 따로 한번 봐볼게요. 앞에 항을 보니까 첫째 항은 이, 둘째 항은 삼, 셋째 항은 사, 넷째 항이 오. 자, 제사 항이면 오, 사 항이면 오, 삼 항이면 사예요. 그러면 항의 수보다 일이 크죠. 그럼 일반항은 지금 둘을 곱해서 만들 건데 요 앞에는 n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 왜냐면 일 항이면 이고 이 항이면 삼이고 하나씩 크니까 n항이면 n 플러스 일이 되겠지, 그쵸? 그 다음 요 다음 항은 어떻죠? 얘보다 하나씩 다 크죠? 얘보다 하나가 커. 요 앞에 있는 것보다 하나가 더 크니까 n 플러스 일보다 하나가 큰 n 플러스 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에이엔을 이렇게 표현하거나 아니면 뭐 전개해서 n제곱 플러스 삼 엔 플러스 이 뭐 어떻게 표현하든 괜찮겠죠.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에 조금 확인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지? 다시 이제 넣어보죠. 일 항 일 넣어보면 이 곱하기 삼 확인됐죠? 이 항은 이 넣어보면 삼 곱하기 사. 그래서 일반항 제대로 구한 게 맞네요. 다음 삼 번. 첫째 항은 마 일, 둘째 항은 이, 셋째 항은 마 삼, 넷째 항은 사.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일단은 그 크기 자체는 일, 이, 삼, 사 지금 굉장히 쉽게 가고 있는데 문제는 부호가 왔다 갔다 하죠. 그쵸? 아까 부호가 왔다 갔다 할 때는 앞에 뭘 달아주면 된다고? 마이너스 일의 n제곱 또는 마이너스 일의 n 플러스 일 제곱을 달아주면 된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일 항이 마이너스, 그쵸? 이 항이 플러스. 일 항이 음수가 나오려면 앞에 얘가 달려야 되겠네요. 그쵸?
여기 들어가면 일 항이 양수가 되는 거니까 그럼 앞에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을 달고 지금 부호는 표현을 한 거고, 그리고 나서 뒤에 숫자를 보면 일 항은 일, 이 항은 이, 삼 항은 삼, 사 항은 사 이렇게 가죠. 그럼 n항은 n이 오겠네. 그리고 나서 지금 실제로 일 넣어보면 일 넣어보면 마 일 나오고 이 넣어보면 이 나오고 삼 넣어보면 마 삼 나오고 사 넣으면 사 나오고 하죠. 그래서 일반항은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